안녕하세요. 오늘은 하노이 호텔을 소개해 드릴게요. 하노이 파온 호텔. 제가 묵을 호텔입니다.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방 상태 이런 거, 아이고 제가 보이네요. 뭐 이런 상태도 보이고요. 여기 조그맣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호텔입니다. 여러분, 여기는 편의점이 별로 없어요. 근데 여기 파온 호텔 맞은편에 보시면은 미니 마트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서 필요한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방은 열었습니다. 더블 베드인데요. 두 개 우선 그냥 가운데로 붙여버렸어요. 아까 벨보이 분이 같이 짐을 가지고 올려주셔서 영상을 못 찍어서, 네, 여기는 옷장 있고요. 금고 있고 이게 다 안에 들어가 있네요. 여기 냉장고도 밑에 있습니다. 네, 옆에는 화장실 있고, 네, 가방 올려놨고요. 텔레비전 삼성 거예요. 네, 기본 물, 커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식사 조식 쿠폰을 주세요. 네, 요거 가지고 가셔서 내시고 식사하시면 되고요. 네, 깨끗하네요. 아마 리모델링 한 것 같아요. 좀 오래된 거라고 그랬는데 상당히 깔끔해요. 네, 그리고 제가 제일 싼 방을 예약했기 때문에 view는 따로 없습니다. 그냥 벽view입니다. 벽view. 네, 이렇게. 하지만 위치가 너무 좋아요. 호안끼엠 호수에서 십이 분 걸리고요. 그리고 일 층 내려가면 이렇게 가볼 만한 관광지 지도 같은 것도 있거든요. 네, 이런 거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아고다에서 일 박에 한 오만 원 정도 줬는데요. 여러분도 한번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네, 저는 이제 수영장 한번 가보려고요. 수영장 보여드릴게요. 수영장은 십일 층인데 십 층에서 내려서 걸어 올라가면 된다고 합니다. 어우, 벨보이 분이 너무 친절하세요. 다 말씀해 주시고 가셨어요. 식당은 십이 층. 여러분 숙소 고르실 때 식당이 위에 있는 데를 고르세요. 식당이 일, 이 층에 있으면은 좀 벌레가 꼬일 확률이 있거든요. 근데 식당이 높은 데 있을수록 벌레가 없어요. 깨끗합니다. 네, 여기 십 층.
피트니스도 여기 있다 그랬어요?
네, 다 있어요. 십 층에 여기 내려서 한층 걸어 올라가셔야 수영장하고 짐이 있다고 합니다. 어, 수영장은 진짜 욕조만 하네요.
되게 깊.
와, 깊어서 좋네요. 오, 저 깊은 데 좋아해요. 오, 여기 수영장 이렇게 있고요. 썬베드는 여기 위에 있어요. 썬베드. 와, 좋다. 오, 아주 좋은데요? 이렇게. 수영장이 작지만 깊다고 했었는데 진짜네. 좋네요. 이쪽 쭉 지나서, 아니요, 누워있는데 위에 따로 있어요.
여기 누워 있을게.
여기는 헬스장. 네, 그냥 운동기구는 다 있습니다. 러닝머신도 있고요. 사이클 있고, 와, 여기는 이게 있네요. 이거 뭐라 그러지? 권투 할 때 쓰는 거? 그 다음에 덤벨. 저희가 쓸만한 건 다 있습니다. 이게 머신, 간단한 머신도 있고요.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식당인가 보네요. 여기 위에서 밥을 먹나 봅니다. 저는 수영을 좀 할게요. 아우, 덥네요. 수영하고 좀 쉬겠습니다. 네. 좋아요, 좋아. 하지만 수경을 안 가져왔네. 수경 가지러 갔다 올게요. 다시 물이 깊어서 수경 쓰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
사람이 많아서 조근조근 얘기할게요. 우선 상 한번 보여주세요. 음식이 종류는 많지 않은데 다 먹을만 한 거예요. 여기 쌀국수, 샐러드고요. 게살죽도 있어요. 그다음에 여기 뭐 닭도리탕 비슷한 것도 있더라고요. 그다음에 이거 후식 미리 퍼왔습니다. 후라이 두 개씩, 요플레, 그다음에 커피 이렇게 가져왔어요. 쌀국수 한번. 고추가 안 보이네. 그래서 고추는 못 넣었어. 음, 어, 슴슴해. 음, 아, 되게 슴슴하다. 그리고 이거 맛있는 샐러드니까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게살죽. 음, 맛있나요? 게살죽이 아니고 치킨 수프예요. 여기 닭도리탕 비슷한 것도 퍼왔어요. 과일은 패션 후르츠랑 수박이랑 용과 좀 퍼왔고요. 네. 조식도 먹을만 해요. 여러분 여기 하노이 파온 호텔 한번 이용해 보세요.